보리야, 보리야, 보리야. 이거 드시고, 이거 드시고. 너희들 기다려. 엄마가 캐틀 사줄게.
엄마 밥 뭐야? 밥 뭐야?
햄도 있고 김치찌개 있잖아.
어? 무슨 김치찌개야?
꽁치.
아, 맛없어. 아니, 지금 김치찌개 한 며칠 먹는 거야?
맛없으면 먹지 마.
아, 무슨 저번 주에 쭉 김치찌개 먹고 뭐 오늘도 김치찌개 먹고. 아, 진짜 먹기 싫어. 진짜 토할 것 같아.
먹지 마세요.
아, 근데 맛없어.
먹지 마세요.
아씨, 핸드폰. 괜찮니? 완전 심장이 벌렁벌렁했네.
아리야, 아리야.
여기 햄이 있었는데 햄도 사라졌어. 난 뭘 먹으라는 거야? 먹을 것도 없어.
아수라 백작님. 아리.
이게 햄인가? 헐, 햄 여기 있잖아. 아싸, 밥 먹어야지. 엄마 이거 햄 먹어도 돼?
응.
엄마 밥 먹었어?
어머, 어머, 어머. 응.
다행이군. 내게 돌아와 주.
동영상 찍는데.
아이고.
야, 우리 보리는 왜 이렇게 말랐냐?
맨날 뚜리가 물어대니까 말랐지. 경계하고 다닙니다. 제 뚜리가 막 물어가지고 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 같아.
아리는 이렇게 살이 포동포동 쪘는데.
뭐래, 아리도 말랐어.
역시
저 깡패는 우리 초롱이를 밀고 저 깡패.
우리 집의 대장이야.
야, 아빠.
뚜리는.
야, 아빠요. 우리 아리공주. 아, 뭐야, 너네서 왠지 똥냄새가 나는 것 같아.
보리야.
야, 깡패.
보리야.
깡패 고양이. 이름이 깡패.
내 새끼. 이거 우리 막둥이. 내 새끼. 야, 엄마가 만들어준.
푸짐한 엉덩이. 엄마, 이거 케첩은 없어?
냉장고. 야, 밖에 고양이 온다.
응.
주세요. 주세요.
이거 앞뒤
자, 그만 노세요.
저 큰 거 저 뭐야? 앞뒤 온 거.
아, 필름.
뭔?
필름. 다 먹었어, 아빠?